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여댁은 이제 성서에 있는 아파트인데 일반적으로 하는 그런 철거하는 방식이 아니고 비철거로 이제 약품을 주입하는 배면 차수 방법으로 해서 이제 방수를 진행할 거고. 아, 그래요?
왜요?
접수는 하셨죠?
접수는 했는데 담당자 배치해준다 해놓고 아직 담당자 연락이 안 돼요.
아, 요새 바빠서 그럴 거예요.
접수만 했다.
접수했으면 됐어요.
아니면은 서류 들고 제가 저기 찾아가면 돼요.
아니, 그럴 필요는 없어요. 댁의 사모님은 아마 여기 가족분들 보험이 다 돼 있는 것 같은데, 보험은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운전자 보험, 실비, 실손보험, 이제 화재보험, 그 안에 이제 특약으로 배상이라는 게 있으면 됩니다. 뭐 가족 배상 책임보험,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 그러면 아마 하나가 가입돼 있으면 면책금이 뭐 한 20에서 50만 원 한 건당 자기 부담금이 발생될 것 같고, 두 개 이상 이제 가입돼 있으면 그 자기 부담금도 없어질 것 같고. 실질적으로는 이게 원인 해결하는 공사 비용이기 때문에 사실은 보험사에서 다 이제 지급을 해야 되는데 보험사에서는 다 안 줄라 그래요. 항상 깎으려 그래요. 그러면 이제 보험 가입하신 분이 이제 보험사하고 이렇게 달라고 계속 협의를 하고 조정을 좀 하셔야 돼요. 실질적인 공사 비용이 그렇게 들기 때문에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금액을 다 받아야 되겠죠. 보험사에는 최대한 뭐 이 핑계 저 핑계 대서 좀 덜 주려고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마감 비용, 뭐 타일이나 타일 비용이나 그리고 뭐 폐기물 비용을 안 주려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한도는 1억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1억 한도 내에서 아래 위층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고, 그리고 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혹시나 나중에 우리 집에 그런 게 없으면 하나 뭐 새 집도 누수가 많이 생겨요. 뭐 헌집만 꼭 생기는 게 아니고, 그래서 없는 분들은 미리미리 하나씩 준비해 놓으시면 뭐 나중에 뭐 한 번은 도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네요. 한 3년에서 5년 전만 해도 사실 저희가 가면 10집 가면 9집을 서류 이제 보험 약관을 꺼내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 자리에서 찾든지 아니면은 보험회사 이제 전화해가 물어보라 하거든요.
전화.
요즘은 근데 한 70% 소비자분들이 먼저 알고 계세요. 여기 등본, 주민등록 등본 띄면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 아무나 가입돼 있으면 보험 적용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업체 서류는 이렇게 견적서랑 소견서랑 입금 내역 그리고 작업했던 사진들 이렇게 첨부하면 업체 서류는 되고, 사실 제 입장에서는 한번 나와보면 좋은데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뭐 피해를 입었다 확인하고 이렇게 저희가 공사하는 과정들을 보고 하면 또 이렇게 산정하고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는데, 우리 이대리님 좀 찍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25살 이재민이라고 합니다. 두 분이서 이제 한 팀이신 거죠?
네.
원래 이렇게 두 분
원래 여기 둘이 절대 말 없습니다. 딱 두 마디 하죠. 재민아 연장 챙기라. 밥 뭐 물래. 딱 두 마디. 바닥을 한번 봤을 때 저희가 봤을 때는 물론 뭐 이상 있는 쪽이 유가의 쪽도 뭐 물론 안 좋아 보이지만 이 덱은 이렇게 자연적으로 쓰면서 줄눈이 다 없어진 거예요. 이쪽으로 물을 쓸 때마다 조금씩 조금. 그래서 여기를 저희가 저쪽을 뭐 따로 보강을 하고 이 줄눈을 보강하고 바닥에다가 이제 약품을 채워 넣으면 이 집에는 물은 안 셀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저희가 바닥 아크릴 방수 주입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처음에 틈이 있다 보니까 물이 그쪽으로 스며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액을 주입하면은 그 스며 들어갔던 물을 다시 올려 보내고 이제 물 그 틈을 다 막는 거죠, 아크릴로. 그리고 아크릴은 물이랑 만나면 안 붙습니다. 그래가지고 물 청소를 필히 해줘야 됩니다. 요새 비가 많이 와서 누수가 많이 돼서 작업이 많네요.
우리 맨날 놀잖아.
아이,
그럼 다른 사람들이 전화 안 한단 말이야. 맨날 노는 것처럼 얘기해야지. 아, 저 사람들 열심히 사네 하면서 일 전화 오지. 세탁기 밀어. 저희가 제품 여러 가지 써봤는데 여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줄눈이나 홈 같은 데 딱 자리를 잡으면 탄성도 있고 물하고 접착력이 좋아서 좀 오래 가더라고요.
요거 방수 크림을 매지 틈 벌어진 사이로 메꾸고 있습니다. 이걸 바르면 이제 물이 안 새 들어가겠죠?
잘 지내셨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흰색인데 마르면 투명색으로 변합니다.
아, 특이사항 없는지 확인만 하고. 이 댁에 보면은 이쪽 균열 났는데 이쪽에도 페인트가 일어났죠?
네.
아마 이 댁은 저 발코니 쪽 이 공간에 아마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도 지금 실리콘이 지금 다 터졌는데 나중에 이 집은 실리콘을 한번 보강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요렇게 바깥에서 요거는 외부에서 물이 조금 타고 들어오네요. 그래서 아파트는 아마 3년에서 5년 주기로 계속 보강을 해주죠. 일단 제일 먼저 과정이 그렇죠. 아래층에 피해 입은 세대 현장을 가서 아래층에 피해 입은 거를 보면은 이제 추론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저희가 매일 물을 보러 다니기 때문에 이게 뭐 저기 같이 외벽 쪽에서 들어왔다, 아니면 물 떨어지는 양이 뭐 많았다 줄었다 하면은 뭐 쓸 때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방수다, 아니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내도록 떨어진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배관을 의심해 봐야 되고, 그래서 아래층 떨어지는 데를 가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90% 이상은 추론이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제 거기 맞게끔 그 위에 장비를 갖고 올라와서 현장에 맞는 작업을 하면 되는 거죠. 여기는 이제 방수 증상이라서 저희가 배관 관련된 장비는 안 가지고 왔는데, 실질적으로 배관이 이상 있을 때는 또 다른 장비를 가지고 와서 다른 작업을 하죠. 여기 같은 경우에도 약품이 묻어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거의 표가 안 납니다. 그 물에 좀 강한 특징이 있고, 그리고 탄성이 있어서 깨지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모든 일과 끝나고 밥 먹으러 갑시다. 식사하러. 뭐 먹을래? 냉면? 네. 저녁 우리도 옷 이제 마차가 입어야 되나?
괜찮지.
내가 누수로 할게, 네가 방수로 할래?
부러운 맛 적죠.